First Bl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된 거 같으면 개추. 바로 오픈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미니언 개새끼들. 인장 사와가지고 체급 차이가 좀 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쉬운 거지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미쳤나. 근데 역전했는데? <laughs> 이거 이 정도면은 리신 딱 갈하 뽑았을 때 진짜 말 안 될 건데. 리신아 저거 족같지 않냐? 잡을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laughs> 리신 강철 주먹 됐다. 못 막는다 이거.
전장의 지배자.
<laughs> 달콤 주먹이 아니라 매콤 주먹 돼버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망했어요 녹턴.
학살 중입니다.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서 싸우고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이 자식. <laughs> 좆됐다. <laughs> 아, 이거 리신이 너무 착했다. 아쉽네요. 리신이 나 살려주겠다고 뒤로 와가지고 너무 착한 친구라 당했네. 하지만 리신의 마음 잘 받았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라이씨. 아, 이거 미니언 조금만 안 걸렸으면 됐을 것 같은데? 아쉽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걸 리신한테 무지성으로 게임한다고 뭐라고 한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야, 지금 리신이 게임 다 해주는데 리신한테 뭐라고 한다고? 진짜 실화냐? 얘네들은 도대체 뭘 바라고 있는 거임? 내가 지금 캐리를 못해서 못 커서 그냥 기분이 나쁜 거야? 진짜 신기하네. 아니 뭐 기분 나쁠 수는 있는데 뭐라고 할 정도야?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별로 안 좋네. 잘 하고 있는데?
아군이 당했.
리신 잘 하고 있다고. <laughs> 야, 이게 안 끌려? 야, 씨.
적을 처치.
적을 전설적
아따, 에코가 겁나 아프네. 아, 아까 끌었어야 했는데. 이게 안 끌릴 줄이야. 진짜 티모야, 거기서 발사하거나 그런 거 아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지, 씨발.
적을
와, 씨. 야, 진짜 너무 센데, 에코? 아니, 세도 너무 세잖아, 이거는.
제압되었습니다.
오, 왜 이렇게 이겼노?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갑자기 티모는 왜 뒤짐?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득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반데?
적을 처치.
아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슬슬 다들 멘탈을 놓아버리는구나.
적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에코 뭐 이제 EQ평 할 때마다 한 명씩 죽는 거지 저렇게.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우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1600 단 거 실화냐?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에코 풀투지 한번 노려보는 게. 와 씨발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세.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냥 mid bottom이 너무 쓰레기다 진짜. 설마 이거? 와 진짜 씨발 리신아 너는 이겨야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너는 이겨야 한다. 이거 지면은 진짜 리신 오늘 잠 못 자겠다. 아 진짜 이 새끼들이 당당한 게 진짜 어이가 없다 그냥. 왜 당당하지? 젠장 링규링규리 해냈구나 결국. 아, 이 영광을 리신에게 바칩니다.
대황신 씨발, 니가 최고야. 아니 진짜 최근 만난 정글러 중에 니가 최고야. <laughs> 야, 이거 에코한테도 한 표 줘야겠다. 아, 에코 때문에 개 힘들었네 진짜. <laughs> 씨발, 리신이랑 나랑 서로 주고 아무도 안 줬을 듯 개새끼들 그냥. <laughs> 아, 이게 사람 새끼들이냐 진짜? 진짜 버스 받으면서 버스 기사한테 왜 이렇게 안락하지 못하냐고 하는 게 정상이냐? <laughs> 씨발년들. 정의는 죽었다. 나는 분명히 어릴 때부터 권선징악을 배워왔는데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네요. 어제 휴방한 이유가 이제 그 본가에 내려갔다 왔거든요. 그냥 간 게 아니라 펜션을 잡았는데 저 어제 일어나니까 감기 몸살 걸리. <laughs> 가긴 갔는데 하루 종일 누워 있었음. 아, 링규 당했다. 야, 앞으로 한 캔씩 조지면서 방송해야겠다. 기분 좋네요. <laughs>
퍼스트 블러드.
취중롤 간다. 딱대. 칼 안 꺼내오나?
우리 동네 이양
나를 찔러다오 빨리. 아, 얘 도발 찍었지? 압박 세게 했어야 했는데. 가비용.
백사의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사람 벌써 머리 상태가 맛이 가버리.
이 주먹은 이게 아니라
따끔하지? 이 따식이 금방지게 말이야. 컷! 아, 음주롤 let's go. <laughs> 이게 인생이지. 링규링규링 진짜 그라가스가 되다.
발차기 하나를 10,000번 연습하는 사람을 격려할 게 아니라 주먹 한 방에 온 힘을 쏟는 사람을 격려해야지.
따끔하지. 도강 펀치 이 자식아. 아, 아쉬워라.
어? 형캐 에바 가버렸? 허허, かわいいですね.
15원짜리 유명세도
우리 bottom 화이팅! 우리 미드
이러는 느낌인.
화이팅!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씁쓸하구만. 따꼼하지. 너 그대로 있다가 죽는다?
아, 주변에 밥차 안 와 있나? 배고프다.
쉔 6레벨 비상! Emergency!
고향 가본 지도 오래됐네. 지금은 어떤 모습이려나.
크악! 자크는 왜 자크 상대팀에 있지?
백사처럼 나
링! 하하하하! 와우! 우리 팀 채팅 화끈한걸? 좋아 좋아. 와, 킬관율 100% top 미쳤다. 그러면은 top 즐긴 대가로 점수는 쉔에게 주는 걸로?
나라샤. 이름 매명 그렇게 말씀하시죠.
재밌게 놀았는데 입장료 내야지. 원래 놀이공원에서 즐겁게 놀려면 입장비 내잖아요. 그런 거지 뭐. 아니 아직도 있었어? 없네 이게. 오케이. 그 첫 포탑은 내가 먹었어. 화이팅 얘들아. 조금 어지럽네? 나는 진짜 어지럽다는 거임. 감사합니다. 오케이! 보내주자. 니들이 그럼 그렇지 뭐. 기대도 안 했어. 또 설에 난쳐주는 거 봐.
친구랑 가족을 지키지.
아, 이게 top은 죄가 없다? top도 죄가 있죠. 링규링규링이잖아. 링규링규링으로 살아가는 죄 달게 받아라.